오늘 대그라우스 세계 연방 제국은 통일한국 컨트리볼에 대대적인 선전포고를 합니다. 통일한국 컨트리볼은 그동안 지속적인 허위사실 유포로 대그라우스의 명예를 실추시켰습니다. 또한 통일한국 컨트리볼은 친그라우스 국가들을 적폐로 모는 말도 안 되는 선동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대그라우스 세계 연방 제국은 통일한국의 책임을 묻고자 선전포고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통일한국 컨트리볼이 이것들에 대해서 모두 사죄하면 대그라우스는 침공 준비를 중단하고 사죄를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테루나바의 혐오 발언으로 인하여 친그라우스의 이미지가 실추되어 대그라우스는 테루나바를 친그에서 축출하고 단교를 하였습니다. 따라서 테루나바, 통일한국을 효율적으로 공격하기 위해서 전국의 계엄령을 선포하여 군체계를 전시상황으로 전환하고 전국에 있는 모든 공장은 군수공장으로 전환되며 군은 시민들을 지하벙커에 안전하게 대피시키고 전쟁 준비를 끝마추는 즉시 적국들의 공격을 가할 것입니다. 제국의 영광을 위하여!